일기 쓰는 마녀의 일기 낭독. 싸가지 없게 씹히는 사과 변태 이사일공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기입니다. 어느 날인지는 기록을 봐야 알겠죠? 음, 선재음악회 제가 좋아하는 앙상블 시나위를 보고 와서 쓴 일기입니다. 선재음악회 앙상블 시나위의 마력. 공명을 처음 보았다. 만났다. 놀랍다. 유튜브에서 듣던 신비로운 음악을 현장에서 마주하고 듣는 건 행운이다. 다양한 소리의 조화가 재밌고 신난다. 공명이라는 악기를 처음 마주했다. 다양한 소리를 연주로 들려주는 공명은 가사가 없이 연주만으로도 훌륭하고 재미있는 연주가 된다. 흥미롭게 듣고 보았다. 난 이 팀들과도 더 만나고 싶다. 모든 연주가 처음인 듯 그렇지 않은 듯 그냥 좋았다. 선재를 찾는 이유 중 하나다. 평소에 만나기 어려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 그것도 아주 가까이에서. 함께 관중이 되고 함께 즐기는 시간도 좋다. 공명은 사물놀이 이서와 함께하는 시간에도 나와 곁에서 공연 준비를 관객으로도 즐겼다. 음, 다음은 자리를 옮겨 이상민 열악을 만나는 시간. 새로운 재즈와의 만남이다. 가을의 재즈. 새소리까지 더해진 새로운 재즈는 나는 이 시간과 가장 어울리는 곡은 새야새야로 생각한다. 기타가 더 역할이 컸으면 하는 나의 아쉬운 바람이다. 어쩌면 첫 시작과 같이 한 시간이, 같이 한 시간이 많았던 사과 팝콘과 까똑 소리와 추위에 분산된 집중력의 문제였는지 모른다. 그리고 잠시 만난 초췌한 그분에게 마음이 갔는지도 모른다. 이날 최인선 작가님을 뵀어요. 음. 이 시간에 나는 선재마을에 와 있다. 선재마을에, 선재마을을 와서 처음으로 언제 돌아갈까를 생각하고 있었다. 현식님을 보기 전까지. 어린아이처럼 한 곡 더를 말씀하시는 현식님은 한 곡 더 해야겠습니다. 받고 그냥 받, 그냥 받고 한다. 프리뮤직이란 걸 정해, 프리뮤직이란 건 정해진 것이 없이 그때그때의 느낌을 연주하고 전달하는 것이라 알고 있다. 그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저절로가 아닌 만들어야 하는 것을 알고 있는, 알고 있는, 만들어야 하는, 알고 있는 레시피대로가 아닌 새로운 요리를 순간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라 알고 있다. 빡빡했을 일정에 많은, 많이 피곤했을 것 같다. 처음부터 끝까지 웃으며 단정하게 예의 바르게 어르신을 달래고 어우르며 잘 모시는 연주였다. 내 시각이 맞는지는 모르겠다. 난 지금도 강태환님의 소리는 시끄럽고 거슬린다. 사실 현식님이 아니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을, 일어나고 싶을 만큼 듣는, 듣고 싶은 소리가 아니다. 그러나 이날 바뀌어서일까? 처음으로 잠시 강태환님의 색소폰 소리가 거슬리지 않게 들리는 시간이 있었다. 공명의 공연이 있던 이곳에서 나는 책갈피에 쓸 단풍을 찾았다. 시골이어서인지 색이 더 곱다. 이럴 줄 알았으면 책을 가-, 가지고 올걸. 편히 즐기려 폰만 들고 왔다. 가까이에서 작은 공간에, 작은 공간에서 함께 호흡하며 최고의 연-, 연주자, 연주자들의 연주를 듣는다는 건 언제나 감동스럽고 특별한 경험이다. 같은 곡을 연주해도 들을 때마다 다르다. 혼자가 아닌 협연이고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각각의 느낌과 어울림과 흐름이 묘하게 조화되기 때문이다. 이번 공연은 아이들이 함께여서 예전처럼 집중하기 어려웠는데도 함께하는 시공간에서는 가슴을 울리는 심장을 후벼 파는 듯한 느낌이 있다. 초우는 함께할 때마다 눈물이 흘렀던 것 같다. 이번 연주에서는 연주자들도 연주를 벅찬 느낌을 감추지 못한 것 같았다. 허희정님도 신현식님도 잘 보이지 않았지만 다른 이들도 그러한 것 같다. 유럽 순회 공연을 포함 더 많이 바빠지고 힘든 일정을 소화하느라 더 많은 일들과 피로가 함께 했으리라. 나의 감정보다 연주가 더 벅찬 무엇을 내게 전해주는 시간이었다.
음, 앙상블 시나위는 지금은 더 바빠요. 지금은 아예, 어, 계속 서울에 있는 것만 보, 서울에서 제주로까지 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어, 완전 매니아거든요. 완전 찐팬이라서, 어, 현식님의 페북과 현식님과 앙상블 시나위의 페북을 계속 보고 있답니다. 지금은 아마 제주도에서 올라왔는지 모르겠네요. 아닌가요? 아닐 수도 있겠죠? 음. 어, 탁류라는 영화의 영화감독님이시기도 하고 이제 후작업을 또 하시는 것 같아요. 음, 탁류를 십팔 개월간 함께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거 끝나고 얼마 안 돼서, 어, 제주도에 또 가서 공연을 하시고, 음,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오늘은, 어, 앙상블 시나위의 현식님의 멋진 오토바이가 생각나서, 어, 이 글을 읽었습니다. 이날의 일기를 또 눈에 보이네요. 싸가지 없게 씹히는 사과, 일기 쓰는 마녀의 일기, 이천이십사 년 시월의 어느 날 일기였습니다. 혹시 들어주신 분들 계시면 이 일상이, 어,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아닌 일상이라도 이런 일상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그냥 동질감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걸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어떤 작은 위로라도 받기를 바랍니다. 돈이 있어서 여유가 있어서 앙상블 시나위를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어느 날 내게 왔고 함께할 시간이 있었고 그 시간이 너무 박-, 벅차서 또 찾게 되고, 음, 가끔 앙상블 시나위와 함께하는 무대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왜냐하면 앙상블 시나위의 무대는 언제나 그 순간에 충실하거든요. 정말 집중하고 정말 즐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함께 있는 동안 그냥 혼이 썩 빠집니다. 음악에 따라서 음악에 끌려다니는 느낌이랄까요? 음, 보고 싶네요. 연주하는 만남을 다시 한번 갖고 싶습니다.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 행복하세요.